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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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벌 한국학과 대학원생 일 학년 중국 유학생 추덕원입니다.
글로벌한국학과 이십삼 학번 재학 중인 이재윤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글로벌 한국학과 막 졸업하고 지금 대학원생 첫 학기 호티 김솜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일본에서 온 아미라고 하고요. 지금 삼육대학교 글로벌 한국학과 대학원에 재학 중입니다.
어, 제가 학부에 있을 때 바로 한국의 어휘, 한국의 문법, 그리고 한국의 문화에 대해 되게 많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졸업 후에 바로 우리 한국학과에 왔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육자라는 직업에 대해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요. 교육자라는 꿈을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국 문화와 한국어를 좀 더 알리는 데 기여하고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어와 일본어의 차이점에 대한 관심이 생겼는데 글로벌 한국학과에서는 그런 연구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이 학과에 왔습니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수업은 외국인을 위한 배운 그 문법 수업이거든요. 그 수업에서는 그 새로운 어휘 그리고 중요한 문법도 많이 배우고 그리고 진짜 전면적으로 한국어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인상이 너무 깊어요.
어, 한국 문화 수업이었는데 거기서 모의 강의 그거를 해봤어요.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특히 교수님이 정말 재미있는 한국 문화, 한국 서술, 그리고 그냥 교과서 안에만 공부하는 거 아니고 진짜 한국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글로벌 한국학과에는 어, 여러 나라에서 온 학생들이 있는데요. 한국어와 다른 나라의 언어를 비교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는데 그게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한국어 교육하고 한국어 문화 수업을 동시에 개설돼 있어서 관심 있는 분야에 따라 수강 신청을 할 수 있는 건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해외 한글 학교라던가 한국어 학당 등에 취업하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그 중국에서 아니면 다른 나라, 다른 나라에서도 그 한국 문화 그리고 한국어는 인기가 되게 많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나중에 한국에서 일을 취직할 수 있으면 그리고 한국어 통역 그런 것도 좀 하고 싶어요. 그리고 한국 문화의 홍보자 그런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본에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싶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Mình biết là mọi người sẽ gặp khá là nhiều khó khăn vì vừa phải học vừa phải làm, nhưng mà theo mình nghĩ học chăm chỉ một chút cũng là cách để kiếm tiền, vừa có cả tri thức nữa. Ờ, chúc mọi người có một cái trải nghiệm tốt, vui vẻ ở Hàn Quốc.
I'm sure that we'll be able to make good classes together, communicating with each other and being connected and forming connections. So let's have a great campus life together.
여러분, 글로벌 한국학과로 오세요.
글로벌 한국학과로 오세요.
글로벌 한국학과로 오세요. 와!
最后呢，真心的希望并且欢迎大家来到三育大学国际韩国学，我在这里等着你们。
Welcome to Global Korean Studies Departments year round.
글로벌 한국학과로 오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